어, 그 저희가 이, 이 인터뷰, 릴레이 인터뷰의 취지는 어, 뭐, <clears throat> 뭐 소부장이라든지 뭐 이런 나노 분야에 대해서 정부에서 어, 과기정통부에서 이렇게 어, 과제도 나왔고 또 뭐 다 경쟁 과제더라고요, 보니까.
네, 다 경쟁 과제.
저희 쪽에 인터뷰 응해주신 분들은 경쟁이 쌍이면 쌍이 다 나와서 말씀은 거의 안 해주시고 <laughs> 두, 두 분 중에 한 분만 나와서 이제 보통 얘기를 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 돼서 하는데, 좀 어떤 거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 개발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일반 대중들 눈높이로 좀 쉽게 설명을 하고, 그거를 하게 된, 이런 연구를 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좀 어, 이게 왜 필요한지, 그리고 이게 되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아주 좀 쉬운 언어로 이렇게 좀 얘기해서 좀 알리고자 하는 걸로 해서 릴레이로 지금 뭐 어제도 한 분 이제 다녀가셨고 했는데 얘기 들어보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네.
어, 좀 어려운 분야긴 하지만.
아니 뭐 재미 재미는 있을 텐데 이 과, 이 뭐냐 그 이름, 이름이 뭐였죠? 아니 저는 지금 이 과제 타이틀도 사실은 정확하게 못 외우고 있고.
나노 및 소재 기술 개발 사업 미래기술연구실.
그러니까 미래기술연구실 사업이죠. 미래기술연구실 사업인데 이게 그 선정 절차가 맨 처음에 이제 기술위원회 같은 데서 그 난제 기술을 도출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기술은 굉장히 힘든 기술이고 실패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 기술인데 혹시 뭐 어떤 아이디어가 있어서 그 난, 난제를 좀 풀어보겠다고 하는 그 사람이 있으면, 아니면 그런 뭐 아젠다가 있으면 그런 거를 그 과제로 선정을 해서 뭐 한번 해봐라 이제 뭐 이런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과제 기한도 삼 플러스 이에 잘 되면, 그러니까 일 단계 평가를 해가지고 잘 되면 또 플러스 삼까지 갈 수 있는, 팔 년까지 갈 수 있는, 최장 갈 수 있는 굉장히 그 좋은 과제거든요. 액수도, 액수도 마-, 작, 적지는 않고 과제는 거의 한 십억이면 그 작지 않은 과제거든요.
좋은 과제다.
그, 거기에 한, 한 서너 사람, 뭐 많게는 한 다섯 사람 정도 끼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사실 작은 과제는 아니고, 그리고 기획 자체부터 굉장히 어려운 주제를 들고 왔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아마 대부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네. 어.
좀 황, 저희, 저희가 하는 것도 굉장히 황당한 그런 주제여서 사실은
아, 이게 황당한 주제입니까?
그러니까 쉽지 않은 주제예요. 쉽지 않은 주제여서 저희는 뭐 이제 어떤, 저희도 그러니까 물론 어떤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사실은 이제 거기에 응모를 한 건데, 그게 그냥 뭐 기존에 하던 연구에 기반을 두고 그냥 그거에 조금 더 나가는 형태가 아니고, 이건 제가 보기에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을 가지 않으면 아마 거의 대부분의 과제가 성공하지 못할 겁니다.
네. 전혀 새로운. 어. 그래도 이런 소재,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도를 하는 것 자체는
네. 아, 그럼요. 그거 뭐 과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시도하는 것 자체는 정말 환영할 만한 거죠.
지금 그 박사님 하시는 것은 메모리 로직 소자용 투명 강자성 박막 소재 개발에 대한 것인데, 어, 뭐 어떤 겁니까 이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가장 그 쉽게 생각을 하시면
네.
만화가 아니고 그런 무슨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미래의 무슨 영화나, 그러니까 뭐 앞으로 향후 뭐 한 몇십 년, 몇백 년 뒤에 사람들이 이렇게 유리창 같은데 투명한 판 위에 서, 그 유리창 위에 유리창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막 이렇게 누르면서 뭘 조작을 하고 그러잖아요.
그 뭐 마이너리티 리포트라든지 뭐 아이언맨 뭐 이런 데서도 네.
뭐 그런데 뭐, 예, 예, 아이언맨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런 거가 근데 유리 자체는 투명하니까 그 위에다 뭔가 투명한 전자 기기를 붙이면, 투명한 컴퓨터를 쉽게 생각하면 투명한 컴퓨터를 붙일 수 있으면 그게 사실은 가능한 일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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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런 소재가 사실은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일부 일부 부분 부분 투명화하는 그런 작업들은 돼 있지만, 적어도 예를 들어서 핵심이 되는 메모리나 그런 코어 파트, 씨피유 파트들은 다 그런 투명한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어디다 이렇게 숨겨놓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네. 네. 아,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 숨겨놓으면 되지, 굳이 거기에 뭐, 뭐, 그, 말 필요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디자인하는 사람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그게 굉장히 그 어떤 부분을 까맣게 처리해야 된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뭐, 바, 그러니까 bottleneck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전자 부품과 기기가 다 transparent 하다면 아주 좋지 않겠냐.
<laughs> 그것까지 투명하게 만들 필요 있냐? 네. 네. 음. 네.
그런, 엄청 어려워요.
그건 뭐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뭐 패키, 패키징, 마, 막, 마지막 단에 패키징까지도 그
아니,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서로 맞지 않는 개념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투명하려면 도체나 반도체가 돼서는 안 돼요.
네. 네.
투명하려면 어쨌든 빛이 통과한다는 얘기는 그 빛을 흡수할 수 없- 없을 정도의 그 밴드 갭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소자에서는 요구하는 거는 반도, 반도체성이나 혹- 혹은 뭐 도체 성질을 요구를 하는 거고, 이 과제에서는 이제 반도성을 강조를 한 건데, 그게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개념이어서 사실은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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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다가 이제 그 소재가 강자성까지 띠고 있다는 건 이거 만약에 제대로만 만들 수 있으면 뭐 바로, 바, 바로 조기 정년해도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강자성이라는 거는
어제 강자성은 그러니까 자석이, 자석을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자석이 강자성 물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성을 띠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자석이 있잖아요.
네.
그런 성질을 갖는 박막을 말하는 거거든요.
강자성이 왜 필요합니까, 근데?
그러니까 지금 메모리가 지금 사실은 예를 들어서 실리콘 가지고 하는 메모리는 우리가 그 전자의 흐름을 갖다가 이제 제어를 해서 뭐 트랜지스터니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회로를 만드는 거고요.
네.
그거에 지금 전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용하지 않는, 않은 특성이 하나가 이제 스핀이라는 특성이 있거든요. up down이라는 스핀 특성이 있는데, 그거, 그러니까 그런 자성 물질의 스핀을 이용한 메모리가 사실은 magnetic random access memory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그 지금 이미 저기 삼성에서도 사-, 그 엠램을 상용화 해 놓은 상태고, 앞으로는 이제 그러니까 실리콘에서 계속 그 스케일링을 해서 사이즈를 줄이다 보면 나타나는 그런 문제점들이 이제 한계에 부딪히니까 그 다음에 탈출구가 스핀으로 있지 않을까 해서 그러니까 그 강자성 물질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네. 엠램. 네. 네.
그러니까 코어 파트가 뭐냐면 그, 저, 그 스핀이 뭐 up이냐 다운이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시그널이 바뀌는 거라서, 그러니까 그거를 이용을 하려니까 강자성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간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에 강자성이 없어, 없어도 어, 뭐 투명, 아, 투명 반도체, 투명까지는 아니면 반도성 강자성체만 해도 사실은 이게 굉장히 힘든 일, 일이에요, 사실은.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투명성하고 반도성, 강자, 강자성 이 세 가지를 겹쳐놓은 건데, 반도성, 강자성 물질만 발견을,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만들 수 있으면 그 spintronics라고 하는 그 스핀 소자에 엄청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는 거고요.
어. 강자성. 네. 네. 네.
근데 이 과제는 지금 투명성까지 기획하시는 분들이 붙여놔가지고 <laughs> 거의 지금 어, 엄청 어렵게 만들어 놓은.
<laughs> 어. 아니, 그 제가 이제 알에프, 아, 저기 알에프피를 보니까 일 단계 목표가 투명 반도체 기반의 상온 강자성 박막 소재를 개발해야 된다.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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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예. 그리고 뭐 이 단계 목표 쭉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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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뭐 최적화를 하고 뭐 하는데, 그러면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까?
그 저희는 그 그게 이제 히스토리가 조금 긴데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에 강자성 반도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스핀 소자와 관련을 해서 우리가 반도체면서 강자성을 갖고 있는 거가 있으면 굉장히 쉽게 그 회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응용에 관심을 두고서 한때 그 dilute magnetic semiconductor라고 해서 묽은 자성 반도체 혹은 어, dilute magnetic oxide, 그러니까 묽은 어, 자성 어, oxide, 그러니까 산화물 이런 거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핫한 이슈였고 그 당시에 그게 이천 년대 초반 중반 뭐 그 정도일 겁니다.
그 당시가 언제 정도?
그러니까 이천십 년 전에.
네.
근데 그게 실패, 그 주제가 이제 거의 실패해서 지금은 거의 그 사람들이 연구를 안 하는 주제가 되었는데요.
음.
그러니까 그런 소재를 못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자성은 보이는데 뭐 반도성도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게 이제 자성 소재하고 바, 반도성이 동시에 구현되는 소재가 나, 있어야 되는데 일부 자성 소-, 소재가 이만큼 있고 이만큼의 반도성 소재가 있으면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에 사람들이 잘못 끌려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은 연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과를 거의 못 내면서 그 분야가 사라지게 됐죠.
네. 성과를 못 냈군요. 그 뭐 고전에 제가 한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보통 뭐 전자 전하를 이용해서 뭐 영, 일 이제 보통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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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말씀하신 이 자성을 이용해서 뭔가 spintronics 뭐 이런 걸로, 요거는 어떤 원리로 되는 겁니까?
네, 네.
좀 쉽-, 쉽고 간단하게 좀 설명.
가장 쉽게 말, 쉽게 쉬운 예가 그, 그 맥, 저, 그러니까 자기 저항 효과라는 건데요.
네.
자기 저항 효과라는 건데 자석이 쉽게 생각하면 자석이 이제 엔에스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그러니까 자, 두 개의 자석이 어떤 도체나 부도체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요, 요렇, 그러니까 그 저기 자, 자화의 방향이 parallel한 거하고 anti para, 그러니까 이 반평행하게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상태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요 상태하고 요 상태에 만약에 전류를 흐르게 되면 저항이 달라져요.
네. 네. 아.
그래서 사실은 그걸 가지고 뭐 이걸 원이라고 하면 이걸 일이라고 하면 이게 뭐 영이든지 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신호를 갖다 컨트롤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예, 그런 의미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강, 그런 어떤 이 자석, 강자성 특성을 확보하려면은 소재 애초에 소재에 뭔가 그런 걸 첨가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 도핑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까?
네, 네. 도핑을 할 수도 있고 자성을 갖도록 만들어줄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는 있겠죠.
네.
네.
그 자체도 사실 어려운 얘기다.
그 자체도 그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하려다가 실패한 그 토픽이에요.
어.
근데 사실은 그것만 해도 엄청 도전적인 과제인데, 아니 도전적인 과제지만 어차피 이제 실패했으니까 그럼 뭔가 아이디어를 들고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들고 나와서 다시 해보겠다고 하는 건데,
네. 네.
그것만 해도 제가 보기엔 굉장히 힘든 과제인데 거기에 이제 투명성까지 <laughs> 집어넣어가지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투명성을 집어넣게 되면 소재의 그 윈도우가 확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불투명한 거는 쓸 수가 없으니까.
두툼한 건 못 쓴다.
그러니까 두꺼운 거 못 쓰고 투명하지 않은 건 못 쓰, 못 쓰는 상황이라 일단 투명한 걸 쓰든지 아니면 뭐 엄청 얇게 가져가든지 뭐 이제 이런 그 제한이 가해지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더 힘든 상황이 된 거죠.
네. 음. 네. 그럼 이미 지금 연구를 시작하신 거죠?
연구는 아니 입금이 됐으니까 이제 시작 <laughs> 시작은 했, 했습니다.
<laughs> 어.
했는데 네, 네.
일단은 이 반도체에 자-, 강자성을 띠게 만드는 거를 먼저
그 그렇죠. 예, 반도체에 자성을 띠게 하는 거를 만드는 게 가장 급선무죠. 근데 저희는 일단은 그러니까 two track으로 지금 가긴 가는데, 하나는 산화물 반도체에서 시작하는 게 하나 있고, 그러니까 산화물 반도체는 약간 이제 투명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강자성을 입히는 그런 작업을 할 거고, 아니면은 그러니까 두 번째 트랙은 뭐냐면 강자성을 갖는 층간 화합물 같은 것들이 요새 많이 연구가 되고 있거든요.
급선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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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층간 화합물의 두께를 굉장히 줄여가지고 굉장히 줄여서 그 투명성이 어느 정도 확보될 수 있는 limit까지 가서 가보자라고 하는 게 지금 그 두 번째 그 아이디어입니다.
음.
예.
음. 어, 반도체의 자성을 띠게 만들어졌을 때 그럼 소자의 특성이 좋아집니까?
그러니까 반도체에 왜 자성을 띄어야 되냐 하면, 만약에 우리가 이제 그 반도체, 그러니까 자성을 갖는 반도체가 아니고 그냥 금속을 쓰게 되면 금속하고 예를 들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지금 소자들은 어쨌든 실리콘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기반으로 하고, 하고 있는데 뭐 엠램도 거의 다 마찬가지고 그 신호를 주는 파트만 이제 자성으로 바꿔서 쓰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은 그런 반도체와 그 자성체 간의 그런 적층이라든지 결합 그 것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그 그런 그런 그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 만약에 하나가 금속이고 하나가 반도체면 금속에 있는 전자들이 이쪽으로 주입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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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주입이 좋게 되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자성 반도체라고 하는 걸 계속 만들려고 했던 거고, 그래 그거를 만드는 걸 실패를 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지금 뭐 제, 예, 다른 구조를 뭐 예, 찾아, 찾아, 찾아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네. 음. 다른 구조를 이제 생-, 자성을 띠는 물질이 좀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자성을 가, 갖고 있는 원소는 뭐 그 그러니까 철, 코발트, 니켈 그 세 개가 뭐 그 트랜지션 메탈에서는 거의 유일하고요.
철, 뭐, 니-, 네. 네.
그 다음에 뭐 희토류 같은 거, rare earth 같은 걸로 가면 뭐 상온, 상온 거의 근방에 게돌리늄이 ferromagnetic, 나머지는 다 상자성체, 그러니까 자성이 없는, 그러니까 상온에서 자성이 없는 그런 물질들입니다.
음. 음. 근데 그런 물질들을 뭐 어떤 뭐 어떤 층에 뭐 넣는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연구를 하실 텐데, 그, 그게 그것 자체도 성공하기는 되게 어려운.
네. 근데 걔를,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자성 반도체나 뭐 자성 산화물에 대한 연구가 그런 그 산화물 혹은 반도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갈륨 arsenide 혹은 뭐 zinc oxide에다가 강자성체를 조금씩, 그래서 이제 묽은이라는 말이 거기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묽은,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넣어서 자성체의 특성을 갖도록 하자는 거였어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뭐, 뭐 아이디어는 굉장히 간단한 아이디어인데 만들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막 원소가 퍼져가지고 강자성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뭉쳐 뭉쳐서 코발트면 코발트들이 이렇게 뭉쳐 있는 것들이 자성을 나타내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거의 실패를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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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는 뭐 그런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강자성체를 갖다가 집어넣어서 자성을 띠게 하려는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산화물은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결함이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이용을 할 예정이고, 이 층간 그 자성체는 지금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형태의 시료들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굉장히 얇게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네. 네.
음, 그런 물질들은 근데 또 다음번 과제, 뭐 다음번 단계이긴 하겠지만 좀 투명하게 만들기는 좀 어려운 물질들 아닙니까?
네. 아니, 당연히 투명하게 만들기는 쉽지 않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작하는 스타팅 포인트는 산화물 반도체에서 일단 시작하려고 하는 거고요.
네.
그나마 좀 투명한 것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지금 말씀하신 징, zinc oxide나 뭐 tin oxide 이런 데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층간 화, 그 자성체는 어쨌든 굉장히 얇게 가져가서 그게 그 conductive, 아니 그 트, 저 transmi, 아니 그 저기 투명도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있는지 좀 찾아봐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
음. 어, 그렇군요. 난제가 상당할 것 같은데, 어, 또 네. 그렇게 연구를 하다가 또 난제를 풀고 하면 또 혁신 기술이 개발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 과제를 그 하게 된 이유가 아마 그 아이디어를 제가 확실하게 발표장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강자성체 집어넣겠다 하고 그런 얘기는 이십 년 전의 아이디어고, 아, 그건 절대 안 되는 거고요.
그거 안 된다. 네.
그러니까 저희는 아까 그 산화물 같은 경우는 이제 결함에 포인트를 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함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결함이거든요. 그러니까 zinc oxide에는 징크가 빠진, 징크가 없는 결함이나 산소가 빠진 결함들이 있는 건데, 그 결함이 그 강자성을 가-, 갖을 수 있는 그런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컨트롤해서 그 강자성에 가장 유리한 결함을 만들어주는 조건을 찾아서, 그게 뭐 어떤 어, 그 프로세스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 있는데, 그러니까 가장 쉽게 생각하시면 예를 들어 산화물이 있는데 산화물의 자성을 갖다 찍어보면 뭐 당연히 강자성체가 아니니까 자성이 영으로 나, 나오죠.
음. 어. 네. 네. 영어로 나오겠죠. 네.
M이, 그러니까 자화 값이 영으로 나오는데, 뭐를, 뭐를 섞더라도 그게 뭐 어떤 금속이 될 수도 있고 뭐 비금속일 수도 있는데, 뭘 섞어 보면 이상하게 보면 또 자성이 보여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굉장히 그 재미난 건데, 그거에 대한 오리진을 사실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어. 음.
그, 그 오리진이 그 결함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오리진이 뭡니까? 결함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뭐 산화물이 있으면 어떤 다른 뭐가 첨가돼서 그 시스템이 자성을 띠게 되면 어쨌든 거기에 있는 그 뭔가 무슨 이유에서건 결함이 생기는 건데, 결함이 생기면서 개, 그 사이트들이 이제 자성을 띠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 연구 방향은 그 결함이 어떤 조건에서 일정하게 생기는 건지를 좀 찾아내셔야 되나요?
그렇죠. 그거, 그 결함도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가장 강자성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결함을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조건을 찾아주는 거죠.
예. 예, 계속, 음, 그럼 반복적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어떻게 해야 결함이 생길 수 있는지를 연구를 반복해서 해, 해보셔야 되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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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연구의 최종 목표가 간시, 가시광선에 대하여 높은 투과도와 함께 상온 강자성을 보유하는 소재를 이용해 외부 신호로 그 특성을 제어할 수 있는 투명 메모리 소재 및 로직 소자를 개발하는 것이다. 어, 오 년 동안 이제 하는 건데 이제 곧 이제 스타트를 끊으신 거네요.
네. 네네. 시작한 거죠.
일단은 그 결함이 뭔지를 이제 어떤 조건에서 발견할 수 있는지를 보, 보시는 거고, 어, 뭐 이게 도전적 과제이기 때문에 뭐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제 느낌은 실패 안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니, 저는 방법을 알고 시작한 거니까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저는 방법을 알고 시작한 거라
아. 그런 그, 어, 박사님의 어떤 생각을 다른 쪽 그런 연구하시는 분들은 어, 이게 결함에서 이 강-, 아, 그래요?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결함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할 텐데 정말 진짜 그게 결함일지 결함 때문일지를 확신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어.
결국은 그, 그러니까 결함을 어떻게 우리가 잘 컨트롤을 하면 정말 좋은 자성체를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막 그 연구소에서 뭐 어떤 과제화해서 할 상황은 아니었었는데 아침 이번에 보니까 이게 나와서 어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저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없을 텐데 그래서 제가 나가서 받은 거.
음. 네. 이게 나와서 어, 이게, 어, 다 개발하시고 나면 이제 논문도 쓰셔야 되고 특허도 논문 쓰고 특허 쓰셔야 되고, 이게 만약에 다 잘 돼서 뭐 잘 됐다고 가정했을 때 논문도 쓰고, 쓰고 특허도 되고 만약에 이게 상용화가 된다 그러면 이게 소자에 적용됐을 때는 어, 어떤 굉장한 특성의 상승이 있는 거예요.
아, 너무 써, 너무 쓰, 특허 써야죠. 아니, 일단 예를 들어서 지금 엠램에서 엠램에서 그 지금 자성체는 금속을 쓰잖아요.
네. 네.
그 금속을 쓰는데 그 자성체 그, 그 한쪽 방향의 스핀을 갖는 전자를 갖다가 반도체에 주입을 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 그 저기 절연체를 깔고 뭐 tunneling이라는 그런 기법을 사용하는데 그 스핀 주입 효율이 굉장히 낮아요.
네. 아.
근데 그것만 지금 자성 반, 투명도 필요 없고 자성 반도체로 그 대체할 수 있으면 그 자체가 혁명이죠.
음. 그 공정이 다 줄어든다, 없어진다라는 얘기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음, 조금 더,
그 반도 그 스핀 주입 효율이 확 늘어날 테니까.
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signal to noise ratio가 확 좋아지는 거라서 그거는 뭐 삼성에서 저한테 와서 특허 팔라고 얘기해.
네. <laughs> 지금 embedded 엠램 쪽으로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그 엠램 같은 경우도 뭐 이건 좀 다른 질문이긴 하지만 예전 뭐 에스티티 엠램에서 뭐 요게 뭐, 뭐 알이램, 뭐 피램 뭐 이런 쪽과 하고 뭐 굉장히 큰 어떤 new memory 쪽을 차지할 거다라고 했는데 잘 안 되고 지금 그냥 embedded 엠램 아주 조그만 블록으로 들어가고 있단 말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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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건 왜 그런 겁니까? 지금 아까 여러 가지 말씀하신 그런 어 뭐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그, 그, 그 스핀을 갖다가 이제 주입하는 거 효율이 좀 문제, 지금 좀 문제고, 그 다음에 detection 하는 것도 사실은 계속 문제거든요.
그게 문제고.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지금 반도체로 대체를 할 수 있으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앞으로 그러니까 자성 반도체라는 그 거기는 이제 투명은 필요 없는 거니까 만 나오면 아마 그쪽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non-volatile 비휘발성 메모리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고 플래시는 너무 작동이 늦으니까 그래서 결국 이제 결국은 찾은 그 방향이 결국은 엠램이고 뭐 피램, 알램은 뭐 좀 다른 용도긴 하지만 근데 엠램도 지금 자체적으로 뭐 스위칭 속도가 조금 너무 느린다든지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이 어, 강구되고 있지만 어쨌든 가장 좋은 솔루션은 자성 반도체를 만드는 거예요.
네. 느리고. 네. 네. 음. 음.
아니 그러면서 이 과제는 엄청나게 진짜 도전적인 도전적인 과제.
도전적인. 오, 오 년, 어, 오 년 된, 오 년인데, 뭐, 뭐, 잘 연구하셔서
네. 네.
혁신을 좀 일으켜 주시기를.
네. 아니 저는 지금 제가 이제 은퇴 칠 년 남았는데,
되게 저기 동안이세요.
아 동안 <laughs> 칠 년 남았는데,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오 년 정말 열심히 해서 이 부, 이, 그러니까 이, 이쪽 그러니까 분야에서 원하는 그런 소재를 진짜 한번 만들어 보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이십 년 동안 그냥 계속 생각만 많이 하고 제대로 연구해 볼 기회가 없었었는데, 뭐 이런 그 난제 관련된 뭐 이런 과제가 나오게 돼서 저도 굉장히 기쁘고, 이거는 근데 약간의 그 솔루션에 대한 아이디어를 저희가 갖고 있었으니까 그걸 한번 실현해 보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과제를 구성할 때 결함을 제일 잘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뭘까로 생각을 해서 그 결국 이제 산화물 우리가 박막을 기반으로 해야 되니까 산화물을 제일 잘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에이엘디 그 기법이고 해서 그거 전공하시는 분이 두 분 들어와 있고 뭐 또 이차원 자성체 하시는 분들도 들어와 있고 해서 하여튼 뭐 과제 조합은 굉장히 좋게 저희가 이제 만들어서 끌고 나가는 거고요.
<laughs> 음. 네. 음. 음. 뭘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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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박막을 한번 씌워보고, 어, 검사를 한번 해보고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 있으면 어떤 조건인지 한번 살펴봐서 또 동일한 조건으로 한번 또 해보고, 그러니까 어떤 조건에서 이 결함이 생기는지를 이제 찾아내셔야 된다.
네. 네. 그렇죠. 그걸 찾고 그 결함이 결국은 강자성을 줘야 되는데, 강자성 특성을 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결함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강자성이 제일 잘 발현되는 결함이 제일 잘 생길 수 있는 조건을 찾아야 돼요.
아, 음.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 한번 이렇게 싹 씌워보고 또 테스트해보고 자성됐는지, 뭐 결함도 여러 종류라고 하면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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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도 열심히 해야 되고.
예.
네.
어.
결함이 사실은 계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편한, 왜냐면 뭐 빼고서 결함, 저기 계산을 하면 되니까. 근데 그거를 실험으로 검증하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은 분야예요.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결함이 어떤 특성을 보인다고 하는 걸 갖다 우리가 실험적으로 규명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그리고 실험적인 툴도 그렇게 많지 않, 않아서요.
음. 음. 그렇겠네요.
예.
우리가 뭐 음식, 뭐 빵 같은 거 구웠는데 어떤 조건에서 하니까 이렇게 뭐가 봉긋하게 올라와서 이게 맛있더라고.
예. 예.
이걸 다시 구현하기는 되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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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연구 잘 하셔서 혁신 잘 하셔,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박사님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